지난 유월 염색산업단지 일대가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됐지만 악취는 여전합니다. 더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이 요구됩니다. 대구의 미래를 바꿀 혁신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픽스 이천이십사가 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 행사를 대구판 씨이에스로 성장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가창댐의 둘레길이 조성됐습니다. 아름다운 수변 풍광을 보며 산행을 즐기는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유월 대구시는 서구 염색산업단지 일대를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했는데요. 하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악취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배출 허용 기준보다 더 강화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해달라는 요구가 나옵니다. 어떤 내용인지 김민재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대구 염색산업단지 일대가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된 건 지난 유월입니다. 염색산단 내 악취 배출 사업장은 올 연말까지 악취 배출 시설을 설치해야 하고 내년 오월 말까지는 악취 방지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현재 복합 악취의 배출 허용 기준은 공업지역의 경우 배출구에서 천 피피엠 이하, 부지 경계선에서 이십 피피엠 이하입니다. 측정 결과 이 수치를 넘으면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악취로 인한 주민들의 고통이 여전하자 이 배출 허용 기준을 더 강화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는 요구가 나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은 희석 배수가 배출구는 오백 피피엠에서 천 피피엠 사이, 부지 경계선은 십오에서 이십 피피엠 사이입니다. 기존 기준 대비 크게는 절반 수준까지 배출 허용량을 낮출 수 있는 수치입니다. 현행 악취방지법을 보면 광역시는 주민의 생활 환경을 보존하기 어렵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조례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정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악취관리 지역이 지정되게도 되기 전에도 천에 이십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었는데, 악취관리 지정됐는데 왜 기존에 이제 배출 허용 기준을 희석 배수를 그대로 적용하고 있냐. 그러니까 악취관리 지정이 됐으니 새로운 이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 새로운 배출 허용 기준이 적용이 돼야 된다. 그렇기 위해서는 대구시에서 일단은 조례부터 제정해라. 그래야지 이제 주민들이 만족하는.
우리나라에서 악취 관리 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총 열두 개 시도에 쉰두 개 기초지자체입니다. 이 중에서 약 육십이 퍼센트 서른두 곳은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배출구 배출 허용 기준을 삼백에서 오백 피피엠 사이로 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서구청이 염색산단 일대 악취를 측정한 결과 현재의 기준을 초과해 적발된 업체 수는 총 일곱 곳. 오백 피피엠으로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하면 총 스물두 개 사업장에서 스물네 건으로 적발 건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대구시는 각 사업장에서 악취 방지 조치를 해야 하는 내년 오월까지 기다려본 뒤 그 결과에 따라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설 보완 내년 오월까지 하게 되면 그것까지 완료가 되면 저희들 생각에 악취가 많이 저감이 될 것 그런 기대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년 오월까지 한번 지켜보고 결과를 보고 그때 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검토할 계획입니다.
한편 서구 주민들은 악취의 원인을 밝힐 실질적인 연구 용역도 요구하고 있어 악취 저감을 위한 목소리는 계속 거세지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달성군 가창댐에 둘레길이 조성됐습니다. 완연한 가을을 맞아서 이 둘레길 걷기 행사가 열렸는데요.
가창댐의 아름다운 풍광을 바라보며 산행을 즐기는 현장을 천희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창댐 주변으로 둘레길이 조성됐습니다. 용계체육공원을 출발해 오일이 마을회관을 돌아오는 총 연장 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우거진 나무 사이로 가창댐의 아름다운 풍광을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둘레길 조성 이후 처음으로 공식 걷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가창댐 둘레길 조성 사업은 민선 팔 기 달성군의 공약 사업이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송해공원처럼 이 사업들이 연차적으로 지금 앞으로 우리 조명 사업도 남아 있습니다. 연차적으로 사업을 계속 투자를 해서 우리 가창댐 둘레길이 전국에서 제일 가는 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둘레길 걷기 행사에는 백여 명의 시민이 참가했습니다. 숲길 등산 지도사가 함께 산행을 하면서 올바른 산행 방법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어제 비가 왔으므로 길이 약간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저를 앞서서 걷지 않도록 하고 걷다가 조금 불편하시면 그 자리에서 정지하시거나.
둘레길은 아름다운 숲길로 시작해 가창댐 수변을 지나가는 코스로 조성됐습니다. 숲속을 거닐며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고 귀로는 가창댐이 흘려보내는 물소리도 들을 수 있어 힐링 코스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른 데도 많이 다녀봤지만 이 가창댐처럼 여기가 공기가 맑고 진짜 요 물소리 들리십니까? 물소리 들리시죠? 깨끗한 물을 끼고 우리가 이 숲길에 걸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달성군 가창면에는 이렇다 할 둘레길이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걷기 좋은 둘레길이 조성됐습니다. 달성군은 이번 둘레길 조성으로 가창댐을 찾는 시민들이 더 많아질 것이라며 앞으로도 걷기 좋은 둘레길을 계속 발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미래를 바꿀 혁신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미래 혁신기술 박람회 픽스 이천이십사가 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 행사를 세계 최대 가전 전시회인 미국 씨이에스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성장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최첨단 미래 산업기술의 향연이 펼쳐진 현장에 우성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시와 에스케이텔레콤 등이 공동으로 마련한 유에이엠 특별관. 관람객들이 에스케이텔레콤이 선보인 실물 쾌기 유에이엠 기체에 탑승해 실제 운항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시뮬레이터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 상용화에 나선 전기 비행기도 공상소설에 불과한 것으로 여겨졌던 하늘을 나는 자가용 시대가 현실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환경적으로도 전혀 탄소 배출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백 퍼센트 친환경 비행기라고 할 수 있고, 또 소음도 전기차처럼 내연기관 비행기에 비해서 훨씬 더 감소가 됩니다. 한 십분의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운용비 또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절감이 되기 때문에.
지상을 달리는 이동장치로는 테슬라, 현대, 기아, 삼성 에스디아이, 지엠 등의 글로벌 선도 기업들이 자율주행차와 전기차, 수소차 등 다양한 미래 자동차 기술을 선보입니다. 올해 처음 국내 최대 규모로 열린 픽스 이천이십사에선 미래 모빌리티, 로봇, 에이비비 분야 사백육십삼 개 기업 이천칠십일 부스가 참가해 최첨단 기술의 향연을 펼칩니다. 국내외 글로벌 기업은 물론 스타트업, 대구 스타기업들도 글로벌 비즈니스의 장에 참여했습니다. 계명대 학생들이 만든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자동차도 선보여 대구 미래 자동차 산업의 비전과 희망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로멜라 연구소 등 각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국제 컨퍼런스도 진행됩니다.
첨단 미래 산업은 산업 간의 경계가 사라지고 혁신 기술을 중심으로 연계 융합하는 등 글로벌 트렌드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픽스가 올해를 시작으로 미국 세스에 버금가는 세계적인 신기술 공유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한편 대구정책연구원은 이 행사를 통한 경제 파급 효과는 생산 유발 구천삼백삼십이억 원, 부가가치 유발 이천육백이십육억 원, 고용 유발 삼천이백육십삼 명으로 전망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가동을 멈췄던 성서 소각로 일 호기를 다시 고쳐 쓰기 위한 공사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동안 악취로 불편을 겪었던 주변 사람들은 이번엔 친환경 첨단 시설로 건립해주길 바라고 있지만 여전히 대구시와의 시각차는 뚜렷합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이 공포되면서 이천삼십 년부터는 비수도권 지역에서 종량제 폐기물 직매립이 금지됩니다. 이로 인해 대구시는 하루 평균 육백 톤 이상 소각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해졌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이천십육 년에 폐쇄한 성서 소각장 일 호기를 증설해 다시 쓴다는 방침입니다. 그동안 악취로 고통받아온 사람들의 반발이 큽니다.
오늘처럼 비가 오거나 이렇게 꿉꿉한 날에는 냄새가 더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건립이 완공이 되면 쓰레기차가 하루에 수십 번을 왔다 갔다 거릴 건데 그런 냄새들 때문에 좀 더 고통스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 호기에 대한 개체 사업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십팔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쓰레기를 가득 실은 오 톤 쓰레기차 오십 대 이상이 성서 산업단지 안에 있는 이 소각장을 매일 드나들고 있습니다. 산단 주변이라는 특성 때문에 공기가 좋을 수는 없는데 소각장이 뿜어내는 악취 때문에 마스크 없이는 살기 힘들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씩 일하는 사람들이 하루 종일 저런 나쁜 공기에 노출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집에 가면 목이 따가워서 거의 말이 안 나올 정도거든요. 이 정도로 심각한데 여기 계속 이렇게 뭐 확장을 하고 해야 된다 그러면은.
소각로 개체 공사가 끝나면 육백 톤이 넘는 종량제 폐기물을 소각하기 위해 백삼십여 대의 쓰레기차가 매일 드나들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서 지역 주민들은 소각장이 친환경 첨단 시설로 거듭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타 지역의 어떤 모범 사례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걸 좀 벤치마킹해서 이 시설 자체를 조금 더 첨단화시켜서 어, 인체 유해 물질 배출을 좀 최소화하는 방법을 좀 이 대구시에서 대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소각장 측은 일 호기 개체 사업이 일본이 공인한 친환경 시설로 진행 중이라며 주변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유해 물질이 배출되거나 악취가 유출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업비 천백억 원으로는 주민 눈높이에 맞는 친환경 첨단 시설을 건립하는 데 부족함이 있을 것이라는 시각이 우세한 가운데 앞으로 이 간극을 어떻게 좁힐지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내 집 앞에 삼십 년 넘게 폐기물 소각로가 운영되고 있다면 누구나 생각만 해도 눈살이 찌푸려질 겁니다.
달서구 성서 지역 주민들은 실제로 그 피해를 고스란히 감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지은 지 오래된 노후 시설이라서 폐기될 걸로 기대했지만 대구시는 시설 개체와 대보수를 통해 사용기한을 연장해 사용키로 했습니다. 폐쇄를 예상했던 주민들은 당혹해하고 있는데 대구시 의회에서도 이에 따른 문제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십 년 넘게 가동되어 온 성서자원회수시설, 부지 면적 이만 칠천여 제곱미터, 하루 총 육백팔십 톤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규모의 소각시설인데 현재 일 호기는 개체공사 중이고 이, 삼 호기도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된 노후시설입니다. 일 호기의 경우 지난해부터 천이백십억 원을 투입해 시설 개체 공사에 들어간 상태지만 이천이십육 년 준공되더라도 하루 처리 용량이 삼백육십 톤 규모에서 삼백이십 톤을 소각할 시설이 더 필요합니다. 이에 대구시는 새로운 시설을 짓지 않고 이, 삼 호기 사용 기한을 연장해 사용키로 했습니다. 내구 연한 십오 년을 훌쩍 경과해 잦은 고장을 일으키는 이, 삼 호기 대보수 사업은 내년 기본계획 수립 후 천백육십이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구 년까지 하루 삼백이십 톤 규모의 소각시설과 환경오염 방지시설을 준공할 계획입니다. 폐쇄될 것으로 예상했던 이, 삼 호기의 사용 연장 결정에 성서지역 주민들은 크게 실망한 상태. 성서지역 일대는 소각로뿐만 아니라 성서열병합발전소, 방천리 쓰레기 매립장, 상리 음식물 처리시설 등 기피시설들이 밀집해 있어 오랜 기간 주민들이 고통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 동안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이 호기, 삼 호기가 개체 보수된다면 또 이십, 삼십 년 또 그런 과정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서 주민들한테 무조건 감당만 하라고 할 것이 아니라 성서 주민들에 대한 피해 보상을 대구시가 적극적으로
현행법상 기피시설 설치비의 이십 퍼센트 이내 범위에서 주민 편익시설을 설치하도록 하고 있어 소각로 근처 장기공원에 편익시설인 다목적 체육관을 짓지만 접근성이 떨어져 실익이 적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대구시의회에선 주민설명회 등을 통한 주민의견 수렴 절차가 없었던 점도 문제로 지적하고 주민들이 수용할 수 있는 피해 보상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의견이 충분히 좀 반영될 수 있도록 건의를 했고, 그래서 항상 주민 설명회가 반드시 필요하고 아직까지는 입장이 없고요. 그 담당자 보고 결과를 보고 제가 다시 조목조목해서.
이와 함께 주민들은 특정 지역에 기피시설이 편중되도록 할 것이 아니라 모든 지역이 고르게 책임을 나눌 수 있도록 기피시설에 공평한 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공립유치원과 학교에 친환경 쌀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친환경 쌀에 곰팡이가 피거나 애벌레가 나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유통 과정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관계기관의 철저한 관리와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쌀을 씻은 물이 시커멓게 변했습니다. 쌀에 곰팡이가 핀 겁니다. 쌀알 속에 누런 이물질이 섞여 있거나 애벌레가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모두 학교 급식에 공급된 친환경 쌀입니다.
학교에서 이게 뭐 이물질이라든지 뭐 애벌레라든지 뭐 이런 뭐 상황들은 너무 비일비재해서 저도 보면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 작년에도 겪었었고 그리고 올해도 겪었었거든요.
인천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공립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칠백오십여 곳에 친환경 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학교에 쌀을 공급하는 업체는 모두 다섯 곳. 학교에선 이들 업체를 통해 필요한 만큼의 쌀을 주문해 공급받고 있습니다. 인천시 의회에선 쌀의 유통 과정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변질되기, 변질되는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으며 일부 도정장의 경우 이물질, 선별기 등의 설비 여부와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는지 의심스러울 뿐입니다. 인천시에서 직접 수매하여 사이로 등 시설물이 잘 갖추어진 도정장과 협약하여 안전하고 위생적인 보관과 도정을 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는 쌀 공급업체에 대해선 매달 현장 점검을 벌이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어, 또한 급식 지원센터 아,
다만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앞으로 관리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급식 전반에 관해 교육감님께 질문하였습니다. 교육청에서 본 의원이 제기한 문제들을 적시해.
저희가 그 친환경 쌀 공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어, 업체 선정이라든지 또 공급 과정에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 유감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도 학교 급식시설의 식자재 보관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쌀과 관련된 그 공급해서 학교에 오기까지는 저희들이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학교에서 뭐 보관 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는 저희들이 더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인천시가 친환경 쌀 지원 사업에 투입한 예산은 총 백삼십일억 원. 급식 안전성 확보를 위해 관계기관의 철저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B tv 뉴스 김지영입니다.
반려동물을 키워보신 분이라면 내 반려동물에게 먹이는 사료에 영양소는 골고루 들어있는지 안전한지 하는 걱정 해보셨을 겁니다.
농촌진흥청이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반려동물 사료 영양 표준을 설정했습니다. 국내 펫푸드 시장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엄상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반려동물 가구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육백이만 가구, 지난 십 년 사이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펫푸드 시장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사료의 안전성이나 기능성, 영양 기준 등에 관한 사항은 외국의 가이드를 참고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영어로 되어 있는 영양 표준들을 국내에 있는 모든 업체들이 제대로 접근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영양 표준에 벗어나는 제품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반려동물은 사람처럼 다양한 음식물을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양육자가 제공하는 사료를 통해 모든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내 반려동물의 영양 과부족을 판단하는 것 역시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고자 농촌진흥청이 국내 반려동물 사료 영양표준을 설정했습니다.
국가적으로 이런 영양 표준을 제시함으로써 이제 영양관리 기술이 어, 체계적으로 어, 되고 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사료가 설계되고 생산된다는 이미지를 줄 수 있고요. 이런 고품질 사료가 생산되면 이제 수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필수 영양소를 기준으로 성견 서른여덟 종과 성장 번식기 마흔 종, 성묘 마흔한 종과 성장 번식기 마흔세 종으로 설정됐고, 완전 사료의 권장 영양소 함량은 백 그램당 열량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과 천 킬로칼로리당 대사 에너지로 표시했습니다.
사람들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이렇게 기준이 있는 것처럼 이제 아무래도 강아, 강아지도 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처럼 그런 사료가 나온다면, 그런 딱 맞는 사료가 나온다면 어, 그래도 소비자 입장에서 좀 고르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농진청은 앞으로도 영양표준을 지속적으로 개정해 국내외적으로 신뢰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지하철 내에서 만 칠천사백팔십삼 건의 범죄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민홍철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지하철에서 발생한 범죄 가운데 지능범죄가 사천오백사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유형별로는 강력범죄가 삼천오백오십오 건, 폭력범죄가 이천구백사 건, 절도범죄가 이천칠백오십칠 건 발생했습니다. 카메라를 이용한 불법 촬영 범죄도 같은 기간 이천삼백육십팔 건 발생해서 씨씨티비 확대 설치 등 대응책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는 삼십일 일 헬로윈 데이를 앞두고 정부가 대구 Dongseonglo 등 사람들이 많이 붐빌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 현장 상황관리단을 파견합니다. 파견되는 곳은 대구 Dongseonglo와 이태원, 부산 서면 등 총 열두 개 지역입니다. 현장 상황관리단은 지자체와 경찰, 소방 등 관계기관과 함께 비상대응 체계를 점검하고 인파 해산 때까지 현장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다 행복한 대구교육공모전 수상작에 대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수기와 그림, 영상, 육행시 부문 우수작 스물아홉 편은 도시철도 이 호선, 반월당역 등에서 순차적으로 전시될 예정입니다. 달성군 미술협회 단체전인 새로운 모색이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십사 일까지 참꽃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원로 중진 청년 작가 스물여섯 명이 참여하는 전시회로 회화와 한국화, 조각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서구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 다니는 청소년들이 자라나는 아동들을 위해 써달라며 백구십오만 원을 시내보육원에 전달했습니다. 후원금은 지난달 청소년들이 플리마켓을 운영하면서 얻은 수익금으로 마련했습니다. 김광석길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수여하는 로컬 백 지역 문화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로컬 백은 문체부가 전국의 문화명소 중 백 곳을 선정해 국내외 홍보 마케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네, 이번 주말부터 팔공산을 시작으로 단풍이 절정을 이룰 거라고 하는데요. 새로 조성된 가창댐 둘레길 등 아름다운 명소들이 단풍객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을 나들이 미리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